오늘은 조금 진지한 영상입니다. 저와 가까운 분이 그만 전기장판이 고장났습니다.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야. 전기장판이 고장나다니. 이 영상이 업로드되고 며칠 뒤 알 수 없는 이유로 전기장판이 따뜻해지질 않더라고요. 다른 사람들에겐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에게 있어 전기장판은 생명줄과도 비슷한 녀석입니다. 안 궁금해요. 제가 추위를 많이 타는 사람은 아니지만 정말로 이상하게도 발은 끝도 없이 차가워지더라고요. 여름만 아니었다 하면 발이 차가워지다 못해 마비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수시로 전기장판 속으로 들어가 발을 녹여주곤 했는데 그런 고마운 친구가 갑자기 요단강을 건너버렸으니 그래도 일단 살아보려고 했습니다. 솔직히 전기장판 하나 없는 거 가지고 얼마나 살기 힘들겠냐는 생각이 들었죠. 하지만 자기 전에 이불에 들어가도 뜨끈한 느낌이 없고 발이 차가워지면 다리 사이에 끼워 체온으로 발을 녹이고 살아야 한다는 것이 너무나도 슬펐고 사람 사는 것 같지 않았습니다. 그렇게 일주일 정도를 살고 나서야 아마존에서 찾아볼 생각을 하게 되죠. 전기장판은 없었지만 전기 담요는 있더라고요. 꿩 대신 닭이라는 마인드로 구매했는데 원래 닭이 꿩보다 더 맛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전기 담요가 참 좋더라고요. 공부할 때는 발에다 감싸서 발을 따뜻하게 하고 잘 때는 침대에 깔아서 전기 장판처럼 쓰고, 이렇게 좋은 물건을 왜 이제 알았는지 몰라요. 그래서 요즘 다시 살맛이 납니다. 여러분들도 따뜻한 겨울 보내세요. 안녕.